그냥 얼음.
아, 이제 막 더워지기 시작하네. 아, 물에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겠어. 계곡이 바로 코앞이야.
Why does the sunlight feel like a stranger? It's like I'm surprised by the good things in life. Funny how you clear out all the noise in my head. Starting to think you might know me better than all of my friends with a smile on their face. Then when I cry, there's no words, you just simply can't. All I want is stability, 'cause your heart beats serenity. Will you stay for a lifetime? Fall in love, fall in love for the last time. 'Cause I want stability in the morning light when you're by my side. Fall in love, fall in love for the last time.
금지가 기술이 좋더라고.
역시나 카메라가 좋아요.
아, 날씨 장난 아니야. 너무 더운데요. 오늘은 지난번에 계곡 캠핑했던 그 자리를 또 지인들이랑 예약해갖고 오늘 왔습니다. 오늘 칠 텐트는 MSR 보드룸에 저기 스크리닝 룸이라고 해갖고 mesh로 해서 확장하는 버전이 있어요. 저 확장해갖고 저기다 침실 같은 거 만들고 요 보드룸에는 그냥 테이블 깔고 놀려고 오늘 또 캠핑 에어컨을 하나 구입을 해갖고 한번 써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름이지만 좀 이렇게 터널 텐트 안에서 좀 저녁에 쾌적하게 지내보려고 왔어요. 아까 여기 예약 사이트가 약간 문제가 있어갖고 사장님이랑 얘기하느라고 요 텐트 치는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 아무튼 이렇게 오늘 보드룸에 스크리닝 룸 붙어서 이 한여름에 개고생하는 캠핑 시작합니다. 여름에는 캠핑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계곡은 예외.
내가 이걸 저번에 쳐보고서 막 헤매서 이번에 집에서 생각을 하고 왔지. 이제 헤매지 않은 거야. 그렇지. 완성. 이렇게 빨리 칠 수 있어. 참나. 근데 그때 그렇게 헤맸어. 씨. 오늘 갖고 온 텐트는 요 msr 보드룸인데, 이 보드룸을 풀 세트으로 사게 되면은 스크리닝 룸이라고 해갖고 앞에 확장형 이렇게 메쉬, 여름에 쓸 수 있는 요 스크리닝 룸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옆에도 다 뚫려 있고 한쪽에도 이렇게 다 메쉬로 돼 있어서 여름에 엄청 쓰기가 좋아요. 보시면은 이런 모양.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full mesh로 앞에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름용으로는 이렇게 많이 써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쪽도 mesh고 여름용으로 제가 쓰는 스타일이고, 안에 공간도 이렇게 넓게 쓸 수가 있어요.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여름이지만 간단하게 세팅은 안 했고, 이 공간에다가 mesh 쳐놓은 screening room에다가는 저렇게 잠자리 해놔갖고, 이번에 쓰게 된 요 그레놀츠의 레거시 코트에다가 이렇게 해서 잡고, 옆에다가는 이 레거시 테이블 해서 이렇게 랜턴이랑 올려서 세팅했고, 제가 여름에 자주 갖고 다니는 그 썬코 선풍기 싹 틀어놓고 여기다 침실 공간으로 이렇게 해놔서 아이스박스 캠퍼스칸 아이스투미추 세팅해놨고, 이렇게 해서 아주 넓게 잘 쓰고 있습니다. 아, 너무 더워서 물에 한번 들어갔다 오려고. 도저히 안 되겠어. 계곡 소리 들리시죠? 그러니까 여름에는 바다 아니라고. 계곡, 계곡 봐봐. 어? 봐봐. 편육 썰러 갑니다. 편육 썰어서 간단하게 애들이랑 먹어야지. 아, 너무 시원하다. 짜잔, 편육. 차가워. Good. 아, 근데 너무 좋다. 야, 해 떨어지니까 이렇게 좋냐.
바람도 시원하게 부네 오늘.
<laughs> 오. 너무 상쾌하다.
이제 또 이러다가 또 술 한잔 먹고 한번 또 들어갔다 와야지 또. 아, 어르신 먼저 따라.
Thank you.
아, 영수 씨 되게 좋아요.
형한테 불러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
뭐야?
이제 가면 언제 <laughs> 오나.
근데 내가 장담하는데 내가 너보다 오래 살아.
아, 형 욕을 많이 먹으니까.
여보, 그날을 기억.
아니 진짜.
진짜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이 넷 중에 네가 제일 빨리 갈 것 같아.
<laughs> 그것도 너는 아니 우리 와이프가 요즘에 내가 장비를 사려고 그러면 아 팔고 사라는 거야. 내가 야 내가 이 장비를 팔면 네가 이걸 돈을 뺏어가는데 내가 왜 파냐고. 그리고 차라리 나 그러면 이거 그냥 맞교환으로 살래. <laughs> 왜냐면 네가 내 장비 판 돈을 뺏어가니까 싫다고. 그랬더니 자기가 캠핑 안 하니까 옛날에는 진짜 내가 사려면 다 사. 진짜. 근데 지금은 안 된대. 우리 금제가 생전 안 하던 지금 커피를. 아우. <laughs> 이 밑으로 물방울이 똑똑똑똑똑똑 떨어지는 구조래.
아, 저 구멍이 있구나.
저기 보면은 구멍이 있어갖고 네가 바리스타다. 오. 이게 그렇게 맛있는 한우물 차돌 짬뽕 국밥이라는데 양념된 밥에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된대. 와, 대박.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씨, 배고파. 냄새 맡으니까 막 배고파. 고픕니까? 고퍼요? 고퍼요? <laughs>
형, 배고파요?
어우, 어우. <laughs>
뭐 이러다 하나는 걸리는 거지.
이렇게 늙자 우리 그냥. <laughs>
아, 형. 글러 먹었어, 이제 우리는.
잘 먹겠습니다. 짬뽕밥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남는 거 없지? 이거 쓰여요.
맛이 깊네. <laughs> 오, 맛있다.
괜찮죠? 영환아,
아,
아무리 밀키트를 잘 만들어내도 끓이는 사람 그래도 다행히 면이 아니라 밥이라 많이 넣었어? 졸이면 돼.
맛있다. 딱 술을 부르는 맛이네.
이거
맛있어? 응.
괜찮아. 물에 좀 담궜어?
그럴까?
다 담궜지?
아우, 너무 너무 높다. 이게 힘들면 들어가고 힘들면 들어가고. 오늘 저체온증 걸릴 만큼 물에도 오래 있었어요, 저 때문에.
형이 그럼 현미 선생님 뒤를 이어.
됐어.
저 오늘 잠깐 현미 선생님 오셨거든요. 한번 보시죠. <laughs> 저녁 시작합니다.
밑에 맛있거든요?
저녁.
내가 그때 너한테 그랬잖아. 애기들 미인도 오라고.
갈비살 굽고 있어요.
수심이 안 깊어가지고 물살도 약해.
이네 하이볼.
나도
할인이 내 거야?
아니야, 나 휴가 전에 15만 원치 샀어.
씨, 벗는 걸 잘해.
남원 맛집에서 포장해.
<laughs>
야, 연어 먹고 그거 하자.
울릉도 갈 때.
볶음밥이요? 응. 볶음밥 지금 회로 끓이지 말라고 맨날 해.
2차전 오리.
머리 길을까 말까?
아, 포장해달라고.
어?
머리 길을까 말까?
밑반찬 넉넉하게 싸달라고.
넌 길러도 이쁘고 짧아도 이쁘고.
긴 게 나은 것 같아. 형 그게 나아요. 긴 게 진짜요?
나도.
긴 게요?
나도 긴 게 나은 것 같아.
진짜요?
응. 느끼해.
아, 느끼한 건 어쩔 수 없어요.
하고 있거든.
지금요?
응.
이사에서 5분? 2시간 걸릴 텐데.
누가 오고 있어요 또? 1시간 반. 그래서 아침에 6시에 나가지고 있어요.
저는 원래 저 전에 일하던 회사가 그 IFC 몰 아세요?
그때 가면 1시간. 응, 응.
거기 건물에 있었는데.
음.
뚜랑아 조심해. 뚜랑아 조심해.
졸라 뜨거운데요?
이건 나 어떻게, 나보고 어쩌라고. 오. 3차전 연어.
크림치즈는 제가 만들었고, 예, 양 많지 않으니까.
크림치즈. 크림치즈는 만들었대요.
시원하다 이게.
맛있어. 만든 저 크림치즈 맛있다. 형의 노력이 형 한 잔씩 이러고 있을 때 나는 이러고 있...
살짝
아, 진짜 기계가 있다는 거지?
기계도 있고 재료도 있어.
와, 대박.
아, 파다고.
여러분, 우리 형 정말. <laughs> 아, 진짜 저 형 어떻게 해야 돼? 아, 이제 철수하려고요. 요 이제 잘 쓰고 요 보드룸에다가 스크리닝 룸 잘 사용했고 안에도 아직 정리는 좀 덜 됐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잘 썼습니다. 아직 여름이 안 끝났는데 여름 캠핑 잘 하시도록 하고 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 안녕.